생생한 리얼 후기를 보여드리는 이희문 성형외과 이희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안검하수증이 있어서 저를 찾아오신 분입니다. 여러 차례 안검하수 수술로 고생을 하셨던 분인데요. 한번 본인께 직접 여쭤보겠습니다. 저희 병원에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눈이 어떤 문제 때문에 저한테 오시게 됐죠?
네, 눈이 안검하수, 눈 교정하러 왔어요.
예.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저 화면 좀 보시면 오른쪽 눈 보면은 지금 안검하수 교정을 4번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눈이 삼각형으로 꺾이고 안쪽에 누공이 이렇게 좁아지면서 붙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불룩한 게 마치 부은 것처럼 보이거든요.
예.
그리고 왼쪽 눈은 정상입니다. 단지 바깥쪽이 처져 있을 뿐인데요. 가능하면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까 합니다. 특히 안검하수 교정을 하다 보면 4번 받으셨는데 왜 이러냐면 가운데를 당기니까 당연히 눈이 삼각형으로 꺾이겠죠.
음,
그렇지만 이거를 둥글게 펴서 좀 비슷한 눈, 안쪽에서부터 얇게 시작하는 눈으로 교정을 할까 합니다. 자, 말은 쉬운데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음.
제가 1시간 반 뒤에 또 보여드릴 건데요. 좀 수술하려니까 좀 떨리세요?
떨리죠?
<laughs> 예, 제가 아프지 않도록 수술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예.
그러면 수술 끝나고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1시간 반에 걸친 수술이 끝났는데요. 환자분께서 아주 잘 참아주셔서 무난히 수술이 끝났습니다. 수술 받아보니까 좀 어때요?
좋네요.
좋아요? 저쪽 한번 좀 모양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좋아요. 예.
예, 마음에 드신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설명을 간단히 드리자면, 저 보시면 턱 숙이고 저 화면 보세요.
예.
저 마이크 지금 보면은 오른쪽 앞에 볼록하게 나왔던 부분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왼쪽은 처진 부분을 교정했고요.
예. 예.
물론 뜨고 감는 것은 부자연스럽지만 이런 부분들도 향후에 개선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에 벌레 물린 것처럼 나왔던 부분이 들어갔고 둥글고 긴 눈으로 교정을 했는데요. 자, 이런 수술은 안검하수 재수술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꺾였던 걸 둥글게 펴줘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예.
자, 그러면은 또 실 뽑는 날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드디어 일주일이 돼서 오늘 방문하셨는데요. 자, 선천성 안검하수 중증 환자 재수술 사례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수술 받아보니까 좀 어때요?
좋아요. 자신감이 생겨요.
눈이 어떻게 좋아진 것 같아요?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눈이 이렇게 눈 뜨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얼굴이 눈이 이제 아직 일주일뿐이 안 됐는데 원장 선생님이 잘 해주셔가지고 나를 이쁘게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예. 제가 환자분께서 기쁘다고 하시니까 아주 보람이 느껴진대요. 제가 어떻게 좋아졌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쪽 거울 좀 보시죠. 저기 저기 화면 좀 보시고요. 저기 카메라 보시면 눈 앞쪽에 볼록하게 마치 모기 물린 것처럼 나와 있던 부분이 들어가고 삼각형으로 꺾인 부분을 길어 보이도록 교정해서 눈동자 노출을 좋게 하니까 훨씬 초롱초롱한 눈이 되었습니다. 왼쪽 눈 앞에도 좀 볼록하던 부분이 있었는데 들어가서 좀 잘 떠지도록 교정했는데요. 현재는 오히려 오른쪽이 약간 더 떠지는 듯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조금은 내려옵니다. 그걸 감안해서 제가 이렇게 수술한 건데요.
예.
훨씬 더 대칭의 긴 눈, 그러니까 선천성 안검하수의 경우에 가운데만 당겨서 오히려 꺾이면서 눈이 짧아지고 앞에가 이렇게 가렸었는데 지금 그런 부분들을 교정해서 더 자연스럽고 긴 눈, 앞에는 좀 얇고 바깥쪽으로 넓어지는 그런 쌍꺼풀 라인으로 교정했습니다. 좀 어려운 경우였는데요. 환자분께서 만족하신다니까 제가 오늘 더더욱 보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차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쁘게.